안녕하세요. 아름드리 여러분, 계절사주의 자연입니다. 십성 공부 잘 하고 계신가요? 어, 이제 인성만 남았죠. 인성은 정인과 편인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오늘은 정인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볼게요. 자, 정인은 바를 정의 도장인입니다. 어, 바른 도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도장을 어떨 때 어, 이렇게 사용을 하나요? 음, 어떤 서류에 인정을 해주고 인증을 해줄 때 이렇게 꽝 찍어주는 역할을 하지요. 그래서 정인이라는 것은 음, 인성이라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하늘이 천부한 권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우리가 부동산 문서에도 도장을 꽝 찍어주고 어떤 자격증에도 꽝 찍어주고 어, 너의 것이다, 이것은 너의 능력이다, 이렇게 음, 그 자격을 허용해 줄 때 어, 도장을 찍어주지요. 그래서 정인 자체가 어떤 것에 인정을 해주는 그런, 그런 집성입니다. 어, 그러면은 육친적 의미로는 어, 어머니에 해당되고 엄마라고 하지요. 정감 있게. 그리고 식상이 아랫사람이라면은 인성은 정인과 편인 둘 다 윗사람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인성이 어, 잘 되어 있으신 분들은 윗사람의 어떤 덕이 있지요. 윗사람들, 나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에게 항상 좀 사랑받고 인정받고 그런 에너지가 있습니다. 어, 정인은 일간을, 정인이 일간을 생해주지요. 일간을 생해주면서 나와 음양이 다르게 어, 유정하다, 바르다 해서 정인입니다. 어, 일간을 생을 해준다 해서 우리가 생에 대한 그 의미를 좀 들여다보면은 생은 어, 베풀다, 어, 낳다, 어머니가 우리를 낳아줬지요. 도와주다, 배려하다, 이해하다, 이런, 어, 이런 뜻이 있습니다. 어, 일간에게 에너지를 넣어준다, 이렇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엄마가 우리에게 밥을 넣어주지요. 그리고 밥뿐인가요? 어, 어린아이에게 엄마는 음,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존재입니다. 어, 이런 말이 있죠. 하늘이, 어, 신이 그 개개인에게 다 있어줄 수 없어서 엄마라는 존재를 대신해서 보냈다, 이런 말이 있을 만큼 한 생명이 성장하고 자라는 데에는 어, 어머니라는 정인이라는 그 십성은 아주 중요하고 정말 덕목 중에 덕인 그런 십성입니다.
어, 그렇게 우리에게 넣어준다, 가르쳐준다. 어, 어머니가 우리에게도 바르고 참되고 그런 것을 알려주지요. 그래서 우리가 도장인도 되지만 그 사람 인격 참 좋다, 인성 좋다 할 때 그런 인성도 어, 의미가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정인은 일간에게 무엇인가 넣어준다는 것은 인풋이지요. 인성은 인풋, 식상은 나오는 기운이니까 아웃풋, 이렇게 생각하세요. 입력하고 출력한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쉽지요. 그래서 무엇을 입력하느냐, 무엇이든 입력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다는 것은 이 일간인 이런 정인을 가지신 분은 수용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대방이 얘기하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 선생님이 얘기를 하면 그것을 수용해서 내 것으로 만든 능력. 그렇다 보니까 그런 지식체계인 것들도 잘 받아들이고, 그런데 이것이 아무거나 받아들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정인과 편인의 차이에서는 여기서 그 차이가 나타나는 것이, 편인은 치우쳐서 자기가 원하는 어, 특수한 분야의 것을 수용한다고 하면은, 정인은 국가공인 자격증이라고 제가 썼습니다. 그 말은 인정된 것, 안정되고 인정되고 공인된 것, 누구나 봐도 어, 저것은 이렇게 타당하다 할 만한 것들 있죠. 쉬운 예로 보면은 음, 편인의 학문이 이런 명리학이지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는 제도권 안에서도 이 학문을 대학에서도 배우지만 아직 그렇게 뭐, 뭐 모든 학교에서 다 배우는 것은 아니죠. 특정 학교에서는 이제 제도권 안에 들어온 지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인은 음, 딱 인정된 것이지요. 어, 보면 자격증도 어, 변호사 자격증, 어, 선생님이 임용고시를 치고 교사 자격증 이런 것들이 있지요. 국가공인 자격증. 그래서 공무원 시험에도 이 정인이 있으면 좀 더 유리하겠지요. 편인이라는 것은 음, 치우친 도장이기 때문에 이런 인정, 인증된 기관에서 어, 허용을 해주는 것보다 어, 우리가 이런 역술을 배워서 역술원 사주상담소를 차린다 해도 그것은 조금 야매라고 <laughs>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지요. 우리가 나라에서 어떤 허용을 해주는 것은 잘 없지요. 어, 물론 뭐 명리학회 이런 것도 있지만 그렇게 공인된 그런 기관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요. 어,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용하는 능력이고 이, 이런 것이 곧 인내심이라는 뜻도 되지요. 어, 무엇을 받아들이고 하는 것은 일간이 그것을 참아내고 인내하고 하기 때문에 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정인이 있으신 분은 인내심도 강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무엇을 잘 참고, 어, 그런 능력입니다. 정인은 문서하기 이런 것이라고 제가 썼습니다. 문서라고 하면 부동산 문서 처음에 얘기했지요. 그래서 음, 우리가 운에서 정인이 오는 경우에 어, 부동산 거래가 있거나 집을 산다거나 아니면은 합격을 하거나 어, 어떤 시험을 봤을 때에 또 취직을 하는 것도 됩니다. 그런 좋은, 어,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 정인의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정인은 그렇게 일간이, 일간을 생하는 것이니까 내가 타당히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인은 겁재를 생하기보다 비견이, 비견을 생합니다. 어, 길신은 길신을 생하지요. 그래서 겁재도 생은 하지만 그것은 또 다른 의미가 들어갑니다. 음, 여하튼 정인이 일간을 생한다는 것은 어, 내가 무엇을 받을 권리가 있다, 이런 것을 압니다. 정인이 있으신 분은 보세요. 편인이 보통 계모라고 우리가 많이 하지요. 정인은 친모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친모에게 사랑받는 어린아이는 어떤가요? 어, 저 엄마의 사랑이 당연하다는 것을 압니다. 저 엄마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고 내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랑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기 때문에 아, 이 사랑은 내가 타당히 당연히 받아야 되는 사랑이다 하는 것을 알고, 이 자격과 이 문서 이런 것들은 당연히 타당히 내 것이다, 이런 걸, 권리 주장을 하는 그런, 어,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것이 또 단점으로 작용을 할 때는, 음, 또 한 예로 편인이 있으신 분은, 어, 그 남편 여자분이라면 남편감을 고를 때에도 어, 조금 그 경제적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부족하더라도 어, 어, 내가 저 사람과 함께 살면서, 어, 바꿔나가고 좀 더 발전해 나가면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그 경제적 조건을 보지 않고도 결혼이 가능하다면 여자분이 정인이 있으시다 하면은 어, 이미 갖춰진 사람을 상대를 찾습니다. 어, 국가공인 <laughs> 인증이지요. 어, 누가 봐도 저 사람의 경제적 능력, 성품이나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일간이 자신에게 유리한 조건을 이렇게 스스로 찾고 그런 배필을 어, 찾는 에너지입니다. 그러, 그것은 우리가 현대사회를 살아가는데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요. 우리가 결혼하면은 또 자식을 낳아야 하고, 어, 그런 경제적인 부분이나 성격적인 부분이 남편이 잘 따라주지 않는다면 가정이 파경으로 많이 이, 어, 이르, 이르니까 꼭 필요한 그런 덕목을 스스로 찾는 것은 괜찮지만 다소 조금, 어, 음, 인간미가 없다 <laughs> 이런 느낌은 조금 있지요. 모든 사람이 정인이라면 아마 정인의 여자라면 아마 경제적 능력이 뛰어나지 못하신 이런 남자분들은 결혼을 어, 못하시겠지요. <laughs> 저 같은 편인도 있어야 <laughs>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말씀드렸고, 그래서 자신의 권리를 항상 이렇게 타당하게 주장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정인은 또 학문이지요. 정인하면 정인이 격이신 분들 있지요. 다음에 격 잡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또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쉽게 월지가 정인이신 분은 정인격일 확률이 높지요. 그럴 경우에는 어, 선생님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업적으로는 문화학술이나 교육계에 많이 종사를 하십니다. 정인격이신 분들, 격이 아니라도 사주의 정인이 에너지가 좀 이렇게 주도하시는 분들은 그 모습이 좀 단아하고, 음, 좀 단아하고 시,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 모범적이고 좀 그런 선생님 같은 그런 인자한 모습이 딱 보입니다. 그래서 문화학술 교육계에 종사를 하시면 아주 적합하십니다. 어, 이 부분은 이 십성과 관계에서 봐야 하지만 중요한 부분이라 정인은 식상에게 이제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그 말은 식상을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정인이지요. 음, 우리가 식상을 쓰지요. 어, 우리가 말하는 데에 있어서 이 조절 역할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어, 부부싸움을 할 때도 이 인성이 없이 식상이 강하신 분은 와, 정말 욕, 욕도 가능하시고 <laughs> 뭐 거친 말을 정말 생각 없이 서로에게 내뱉고 상처를 많이 주지요. 그런데 인성이라는 것이 개입하면 아, 할 말 안 할 말을 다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지요. 나오는 것을 어, 못 나가게 안, 이것은 안 된다 이렇게 딱 필터 역할도 해주고, 음, 나올 것만 나오게 해주고 이런 브레이크 역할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여러 예가 있는데 이것은 각자 또 생각을 해보시면 좋고, 어, 저는 그 중에 한두 가지 정도만 이제 예를 들어주시, 들으면서 감을 잡으시게 해주는 그런, 어, 의미에서 이제 조금씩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식상을 조절하는 역할 해주고, 그러면 우리가 정인이 팔자에 이제 많을 경우에는 어떤 역할이 있을까요? 정인은 일간에게 넣어주고, 어, 나의 나오는 것들을 조절해준다, 이런 개념에서 보면은 인성이란 것 자체가 생각하는 힘이죠. 생각을 하고, 어, 고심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런 것들이다 보니까 식상이라는 것이 활동력이지요. 그 활동력을 좀 이렇게 묶, 묶는다, 가둔다 이런 기운이 작용합니다. 그렇다 보니 정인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많다 하면은 정인도, 음, 길신이지만 많을 때는 흉의 작용이 나타나죠. 지나친 걱정, 근심, 어, 또 생각만 하고 실천을 하지 않고, 어, 정인도 많으면 게을러지지요. 가만히 앉아서 이제 공부만 하는 학자, 어, 운동을 좀 해야겠지요. <laughs> 그런 식으로 에너지의 불균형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정인이 없을 때는 어떠냐? 어, 자, 아까 말씀드렸죠. 정인이 약할 때도 그렇지만 아예 없다면 이 식상이 정말 날뛰겠지요. 음, 어, 거침없이 나오는 나의 말들, 행동, 어, 쉬지 않고 일하는 것, 뭐 그런 것들도 되고, 또 인성이 없다면은 재성도 강해지지요. 왜냐하면 인성이 없어서 식상을 조절해 주지 못하면 식상이 재를 생하기 때문에 식상과 재성이 다 강해진답니다. 그러면은 지나치게 이제 뭐 물질만 추구하고, 어, 나오는 에너지 쪽에 그 기운이 크다 보니까 음, 사람이 좀 지적인 면이 다소 떨어질 수 있지요. <laughs> 어찌 보면 한 좀, 어, 표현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laughs> 어, 지적인 면이 떨어진다 이렇게까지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거침없이 활동하는 것, 어, 크게는 그런, 어, 성격 성향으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내 것에 대한 것이 없겠지요. 음, 내 권리에 대한 주장을 할 수 없습니다. 어, 그러면 이 부분은 이렇게 다른 십성과 이렇게 비교하면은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정인은 비견을 생한다. 그러면 앞전에 말한 것처럼 타당한 권리를 내가 행사할 수 있고 타당한 나의 권리를 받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정인을 문서라고 하고 뭐 엄마, 학문, 어, 이렇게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정인이 또 겁재를 생할 때는 어떻지요? 겁재는 타인입니다. 정인은 일간이 내가 받아야 하는 타당한 나의 권리인데 이 정인이 겁재를 생한다는 것은 나의 권리를 뺏긴다는 것도 되지요. 어, 이런, 음, 이런 성격 성향들을 타인에게 간다는 <laughs> 것입니다. 음, 좀 안 좋겠지요. 그러면 정인이 식상을 극을 한다 하는 것은, 극은 우리가 어, 이렇게 좀 조절한다 이런 느낌으로 봤을 때 나에게서 나오는 것들을 이 생각적인 부분으로 어, 조절한다, 생각하고 말한다, 어, 내가 일하는 기술에서 자격증이 갖춘다. 우리가 이 십성이 이렇게 서로 관계하다 보니 제가 말하는 한 부분들이, 이 부분은 우리가 식상을 할 때 또 들었지요. 그리고 또 재성을 할 때 듣고, 이제 십성 수업이 어, 마무리에 다가갈수록 다 들어본 내용들이 이렇게 나온답니다. 그래서 식상을 조절하는 그런 역할이 있고, 또 재성은 인성을 극을 하지요. 재극인이라고 탐재개인이라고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오, 위층에 공사를 해서 지금 좀 소음이 들리죠? 어, 조금 이해해 주세요. 마무리 다 되어가니까. <laughs> 어, 그래서 재극인은 탐재 개인으로 음, 현실만 추구하고 물질만 추구하고 인간성이 좋지 않고 말 그대로 돈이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는, 그래서 이게 다 단순히 돈만 밝히는 개인이다 이 부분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탐재 개인은 어떤 윤리의식 이런 것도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좀 그런 좀 비윤리적인 그런 행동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런 형태로 안 좋게 나타납니다. 어, 무엇이든 균형이 맞아야 되겠죠. 그리고 또 관성이 인성을 생한다는 것은, 관성은 국가하고 조직이지요. 조인, 조직인데 이렇게 썼죠. 조직. 어, 국가이고 조직입니다. 그 국가 조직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관, 정인이 있으면 국가로부터 인성, 인정을 받기 때문에 합격하지요. 조직으로부터 인정하기 때문에 승진하지요. 취직하지요. 그래서 아주 이 둘은 길신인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이 관계도 다 들여다봤네요.
아, 정인, 저는 편인격이지요. 어, 격 자체가 편인이라서 어, 지장간 안에는 정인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인에 대한 항상 갈망이 있고, 어, 그러면서도 또 편인을 애정하고 <laughs> 정인이라, 어, 저희 아들이 정인격이고 정인이 있는데, 어, 저는 저희 아들에게 그런 말 합니다. 어, 누구야, 너는 참 좋겠다. 엄마 같은 엄마를 만나서. <laughs> 제가 뭐 막 뛰어나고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화가 나고 지치고 에너지가 이제 떨어지면, 어, 좀 못난 모습도 보이는 그런 엄마이기도 한데, 그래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스킨십도 많이 해주고 항상 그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그런 괜찮은 좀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해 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그것이 바로 정인의 엄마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인은 상관이라는 거친 십성도 사랑으로 이렇게 제어, 제화할 수 있을 만큼, 어, 힘으로 제어할 수, 강한 흉신일수록 우리가 힘으로 제어하기가 더 힘듭니다. 어, 좀 더 <laughs> 사랑으로, 어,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친엄마의 사랑인 것 같습니다. 정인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하늘이 천부한 권리다, 이런 <laughs> 느낌이 듭니다. 자, 어떠신가요? 음, 그러면 오늘도 잘 들어주셨으면은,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계절사주의 자연인은 다음 시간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